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과 말씀과 오다시 오늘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이학진 강도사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7장에서 9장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중심 구절을 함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38절까지 말씀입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어제 함께 살펴본 요한복음 6장은 예수님께서 유월절의 기능을 대치하는 새로운 유월절로서 영원한 생명을 주는 떡이신 것을 드러내셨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요한복음 7장은 초막절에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과 설교를 보여줌으로써 초막절의 완성이 예수님임을 제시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초막절은 레위기 23장에 등장하는 유대인의 3대 절기 중 하나로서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서 모든 농사를 마무리하고 거둔 알곡들을 창고에 저장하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추수한 것을 드리는 절기였습니다. 이러한 절기를 통해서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누리는 모든 풍요가 출애굽과 광야에서 인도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감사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형제들의 충고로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형제들은 초막절에 예수님께서 유대로 가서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라고 충고합니다. 본문은 이것이 형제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음이라 라고 밝히며 이러한 요구는 예수님의 광야 시험 중 하나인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라 는 사탄의 요구와 비슷한 것으로 이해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고 말씀하시는데 요한복음에서 나오는 내 때는 언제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영광을 받으시는 사건을 가리킵니다. 그러나 가나의 혼인잔치와 같이 십자가에서 영광을 받으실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초막절에 말씀을 전하시며 그때가 다가오고 있음을, 그분이 가져올 구원의 풍성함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나타내라는 요구에 자신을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사역을 하십니다. 명절 중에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찾았고 백성들 가운데는 예수님의 정체에 대해서 논쟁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권위가 아버지께로부터 왔으며 그리스도이심을 밝히십니다. 그리고 초막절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말씀하셨음을 기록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무리들의 논쟁은 더욱 심화되었고 종교 지도자들의 반감은 더욱 고조됩니다.
8장은 예수님께서 다시 성전에 들어오시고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예수님께 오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들은 모세는 율법에서 이러한 여인을 돌로 칠 것을 명령했다고 율법을 인용하면서 예수님에게 판결을 내려줄 것을 요구했지만 이는 예수님을 고소하기 위한 의도된 시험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땅에 글을 쓰시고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하셨고 이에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다들 흩어졌고 예수님께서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며 마무리됩니다. 이를 통해 요한복음 3장의 내용과 같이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것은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보여주십니다. 이어 예수님은 자신이 세상의 빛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이에 대해 바리새인들은 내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참되지 아니하다 라고 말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며 인자를 든 후에 곧 십자가 사건 후에야 그들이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인 줄을 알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어 자신을 믿는 자들에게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죄의 종노릇에서 자유케 하리라는 말씀을 들은 유대인들은 분노하였고 예수님께서는 진정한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사랑할 것이라 말씀하시며 그들이 마귀의 자식임을 드러내십니다. 이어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귀신 들렸고 신성모독을 한다고 격분하며 돌로 치려 합니다. 요한복음 9장은 예수님께서 날 때부터 눈먼 자를 치유하신 표적을 둘러싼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의 독특한 점이라 한다면 예수님은 9장에 앞뒤에 등장하시고 중간에 이 표적에 대한 논쟁의 중심 역할을 치유함을 받은 자가 한다는 점입니다. 요한복음 5장에 38년 된 병자가 아무것도 역할을 하지 않는 반면 이 사람은 예수님을 대신하여 과감하게 그리스도를 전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시작은 날 때부터 눈먼 사람이 누구의 죄 때문에 그런 것이냐는 제자들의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이러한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시며 그 사람을 온전하게 하십니다. 이 사람이 눈을 뜨게 되자 사람들이 바리새인에게 데려갔고 일어난 일을 증언하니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이 일을 했다는 것을 문제 삼습니다. 바리새인들의 협박에도 눈 뜬 사람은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음을 밝히고 결국 쫓겨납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눈먼 사람이 눈을 뜨게 되고 눈 떴다 주장하는 바리새인들은 오히려 영적으로 눈먼 사람임이 드러내 보이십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내용 중에 요한복음 7장 후반부 내용을 좀 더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막절 동안 매일 실로암 연못에서 물을 길어다가 단에 붓는 의식을 진행했습니다. 이러한 의식은 그들이 광야에서 생활할 때 하나님께서 풍성한 물을 주신 것과 지금도 자신들에게 비를 주신 것에 감사하고 다가오는 해에도 비를 구하는 일종의 기도였습니다. 그러다가 초막절의 마지막 날에는 물을 붓지 않고 거룩한 성회를 회집하여 속죄를 위한 희생 제물을 드렸습니다. 이 마지막 날, 곧 물의 의식이 없고 속죄를 위한 제사를 드리는 날에 예수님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모인 회중들을 향하여 목마른 자는 나에게로 와서 마시라고 말씀하십니다. 매년 초막절에 그들이 구하는 생명수와 속죄와 성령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인해 그들에게 영원히 풍성히 허락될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기쁨 가족 성도 여러분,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예수님께로 와서 마시십시오. 생명의 강이 흘러넘쳐 우리의 삶을 풍성히 가득히 영원히 채우실 것입니다.